정부가 올해 첫 사회관계장관회의를 열고 범부처 합동으로 체육계 비리 근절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올림픽 효자 종목이던 빙상이나 유도 국가대표들부터 어린 학생 선수들에게까지 스포츠 미투가 확산되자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에 따른 겁니다. 우선 교육부는 관계부처와 협력해 6만 3천여 명에 달하는 운동부 소속 학생 선수에 대한 전수조사를 시작합니다.
않고 있습니다.
또 2월 말까지 전국 시도교육청과 함께 학교 운동부 실태를 특별 점검하고, 학생 선수와 운동부 지도자의 성별이 다를 경우 심층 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각종 체육계 비리에 연루됐던 한국체육대학교는 종합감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가해자를 직무정지해 격리시키고, 사건을 은폐할 경우 최고 징역형까지 처벌할 수 있도록 관계법령을 상반기 안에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성폭력을 포함한 모든 비리 행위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고 엄중하게 처벌하는 한편, 비리를 저지른 사람이 다시 현장에 복귀해서 같은 행태를 반복하는 일을 원천적으로 봉쇄해야 할 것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각 부처 차관급 인사들이 포함된 민관 합동위원회를 구성해 체육 분야 구조 혁신을 추진합니다. 엘리트 위주의 선수 육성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 소년체전을 학생체육축제로 전환하고 대한체육회로부터 대한올림픽위원회를 분리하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여성가족부는 성폭력 신고 시스템의 전반을 점검하고 성적 지상주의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합니다. 더 이상 국위 선양에 이바지한다는 목표 아래 극한의 경쟁 체제로 선수들을 몰아가고 인권에는 눈을 감는 잘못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와 함께 국가인권위원회는 스포츠인권 특별조사단을 꾸려 체육계 성폭력 피해 사안에 대한 진상조사와 제도 개선에 나섭니다. EBS뉴스 황대현입니다.
있는 법안이.